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제주반도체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9월 8일입니다. 2시 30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 최근에 보시면 계속해서 종목이 우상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제주반도체는 제가 잘 아는 종목이죠. 왜? 예전에 이쪽에 4,000원, 5,000원대부터 추천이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그 결과 38,000원까지 올라갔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기에 대해 가지고 혹시라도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제주반도체 한번 보십시오. 분명히 좋은 회사다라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왔었습니다. 정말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해왔던 것이죠. 여기 보시면 5,000원 보이시죠? 4,700원, 600원에도 방송을 했고요. 정말 이때는 정말 미친 듯이 제주반도체 사야 된다라고 그렇게 <laughs> 뭐죠? 그렇게 외쳤습니다. 맞죠? 이때 가격이 4,000원, 5,000원대였어요. <laughs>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누구보다 제일 잘 아는 종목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어쨌든 이 제주반도체가 굉장히 좀 뭐죠? 낙폭이 큽니다. 올라갈 때 화끈하게 올라가고요. 떨어질 때 화끈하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올라갈 때 대단히 무섭게 올라가더라라는 것은 사실이죠. 그러면 이런 종목은 사실상 상승 초입부에 잡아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지금이 상승 초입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 가지고 지금이라도 매수 방법 그리고 매도 방법, 목표가가 궁금하다. 그리고 이 종목 리딩을 조금 해줄 수 없냐 하시는 분들은 010-8298-7761입니다. 제주반도체라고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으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모든 종목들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요. 또한 이 텔레그램에서 보시면 오늘의 추천주라고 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와 함께 가주시는 분들이 이제는 40분이 넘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만큼 저희가 이렇게 사람들을 계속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하실 분들은 010-8298-7761 제주반도체 보내주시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늘의 추천주 드리잖아요. 드리고 이거 이제 매도 시점 되면 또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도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LNF도 여기 보시면 9월 5일날 추천이 나갔고요. 오늘은 우리 뭐 나갔습니까? HPSP 요런 종목이 또 나갔습니다. 저희 종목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런데 정말 올라가면 정말 크게 갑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시나요? 현대로템 이때 얼마요? 29,300원. 얼만데요? 21만원이 넘었습니다. 7배 갔습니다. 삼성중공업 이때 얼마예요? 9,600원. 얼마까지 갔어요? 2만원 갔죠. 어쩌다 한번 방송한 게 아닙니다. 이런 종목은 꾸준하게 1년 내내 방송을 해왔습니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동학개미TV에서 종목을 검색해 보시면 아실 거다. 거의 3일에 한 번, 4일에 한 번씩 계속 방송을 해왔었다는 것이죠. 결국에 이런 종목이 꾸준하게 들고 있으니까 끝까지 간다라는 것이죠. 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추천주를 잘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한번 받아볼래. 010-8298-7761에 제주반도체 보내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됩니다. 제주반도체라고 돼 있어 가지고 제주반도체가 이 반도체 칩을 만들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조금은 오산입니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반도체 전문 기업이라고 돼 있는데 이 저전력 S램, D램, PS램, 램 같은 거를 또 메모리 쪽을 만들고 있고요. 또한 비메모리도 조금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프로덕트라고 해가지고 여기 MC 맥이라고 돼 있고요. D램, 플래시 메모리, 그 다음에 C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회사구나 이렇게 판단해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좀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제주반도체의 차트가 대단히 예술적으로 이쁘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12,500원짜리에서 확실하게 바닥 확인을 몇 번씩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올라간다면 2만원만 돌파해 준다면 제가 봤을 때 어쩌면 3만원까지도 다이렉트 직행할 가능성도 대단히 높지 않을까, 요렇게 조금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주반도체가요, 팰리스 침체 속에서 나홀로 실적 성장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이죠. 제주반도체가 견조한 성장 흐름을 이어가면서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일합니다. 사물인터넷 부분에 이어가지고 모바일 분, 메모리 반도체 적용 범위를 확대한 전략이 주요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multi-chip package 맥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D램 등 메모리 반도체 판매가 활발히 이루어진다. 자동차 전장과 모바일용 메모리 반도체 수요도 동반 확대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반도체 연구 개발만을 전문하는 fabless 반도체 기업이다라고 돼 있고요. 국내 fabless 업체들이 대부분 시스템 반도 메모리에 비메모리에 이렇게 하는 것과 달리 메모리 반도체를 핵심 사업으로 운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쪽을 직접적으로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죠. 결국에는 HBM도 고용량의 메모리입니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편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전체 실적의 90% 이상이 해외 시장에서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중화권의 본사를 둔 스마트폰 업체에 D램 납품을 본격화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미국 반도체 관세와 메모리 반도체 가격 변동 가능성 등 외부 변수에 유의하는 동시에 5G, IoT와 자동차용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견조한 실적을 유지할 것이다. 인공지능 엣지 및 차세대 AIoT라고 되어 있는데요. 반도체 메모리 R&D 투자를 지속해서 장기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다. 결국에는 전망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가 봤을 때 올해부터 실적이 또다시 좋아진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하면 주가는 얼마든지 급등이 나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현재 17,600원 돼 있는데 현재 구간에 매물이 조금은 있어요. 왜? 항상 여기 걸리면 빠졌거든요. 이번에 안 빠질 가능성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2만원짜리를 확실하게 돌파해 준다면 3만원까지 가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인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제주반도체는 지금부터 모아가기 정말 좋은 시점에 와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보유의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반도체 궁금한 점 있다. 010-8298-7761입니다. 제주반도체 보내주세요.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칩니다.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